어, 수빈아.
나 엄마랑 같이 있어서 톡으로 할까?
수빈아, 나 잘 보고 왔어.
수고했다. 집 가는 거야?
아니, 엄마한테 서프라이즈 하려고.
오, 좋아하시겠다. 조심히 다녀와. 나는 엄마랑 데이트 좀 하고 왔어.
어, 엄마. 집 잘 들어갔어?
응. 아, 이제 가게 닫고 정리 중이야.
장사는? 잘 됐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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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응, 알았어.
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이모, 저예요, 준우. 잘 지내셨죠? 이모, 혹시 엄마 식당에 무슨 일 있어요?
얘기해 주세요. 네.
준우야, 자. 잘 다녀왔어?
응. 잘 다녀왔어. 전화해도 돼? 응.
준우야, 어머니가 좋아하시지, 서프라이즈해서.
응.
근데 너 뭔가 좀 걱정인 느낌?
아닌데?
아닌데. 너 톡에서 표정 다 보였는데. 뭔데?
아니야. 오늘 내가 너무 긴장해서 그런가 봐.
음. 아이고. 오늘 좀 피곤하겠다.
응. 오늘 좀 그렇네.
그러면 내가 너 푹 잘 수 있게 자장가 불러줄게.
응.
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들려주는 자장 노래에 발 빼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.
내일은 늦지 말고.
아, 예. 고맙습니다. 어, 준우야.
엄마, 뭐해?
아, 뭐 하기는. 아유, 지금 손님 엄청 많어. 아, 엄마 바빠.
아닌데. 엄마, 솔직하게 이야기해. 지금 무슨 상황인지, 얼마나 어려운 건지.
걱정 마. 엄마가 다 알아서 해.
이게 무슨 알아... 엄마, 나 이제 어린애 아니야. 무슨 일 있으면 나랑 의논해야지. 가족이라고는 우리 둘뿐인데. 나도 엄마 보호자라고. 왜 엄마 혼자 다 짊어지려 그래? 이런 상황인 거 지금까지 몰랐던 것도 너무 자책되고 황당한데.
아유, 준우야, 너 그러지 마. 엄마가 너한텐 숨길 필요가 있으니까 그랬던 거지. 너 잘못 없어.
엄마, 나한테 다 얘기해줘. 알고 싶어.
사실 혜영 이모가 식당 리모델링 비용을 가져갔는데 연락이 안 돼. 엄마가 좀 무리해서 준 큰 돈인데 일단 지금은 식당을 유지하면서 돈을 버는 것보다는 알바를 하는 게 나아서 그랬던 거야. 엄마가 엄마가 다 해결할 거야. 걱정하지 마, 준우야. 여기 식당도 다시 열 거고. 그러니까 너 너는 지금 입시에만 집중해. 응? 알았지?
엄마.
미안해.
한 달 지출, 전기세, 식비, 교통비, 학원비까지 다 해서 빨리 도망갈까?
<laughs> 준우야, 너 우리 여기서 비 맞았던 거 기억나?
응.
<laughs> 그때, 그때 너 왜 그랬냐? 그러면은 어? 그게 다 막아질 거라고 생각했어?
몰라. 그때 나 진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어.
어떤?
뭔가 너랑 같이 빗물을 흠뻑 맞고 내 안에 속상한 감정들이 다 씻겨내려가는 느낌?
준우야, 너 여름방학 가면 뭐 할 거야?
글쎄.
준우야, 무슨 고민 있어?
모재야, 사실은 나 엄마한테 내려갈까 고민 중이야.
응. 무슨 일 있으셔?
내가 엄마랑 같이 있어줘야 될 것 같아. 사실 지금 엄마한테 힘든 일이 좀 생겼거든. 근데 엄마는 나밖에 없으니까 엄마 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보려고.
그래도
이번에 엄마를 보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나는 그동안 내가 혼자라고 외롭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지금 가장 외로운 건 엄마가 아닐까? 나한테는 이제 수빈이도 있고 너도 있고 한결쌤도 있고.
수빈이 때문에 마음에 걸려서?